흰색 다음에 다 메일로 이야기하시죠.
네네, 다 드리고 네.
이거 비콘이라서
이거 두 개는 가져가시기로 했고 나머지 세 개는 한 사이즈
저백 마음에 드네.
아,
바꿔서 저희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너무 감사하죠.
골프.
네.
아, 그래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너무 잘 챙겨주세요.
손이 너무 뻗어가지고. 일단 black and white는 어떤 시합복을 입어도 다 잘 어울리거든.
아, 이거 흰색 너무 예쁘다.
우와, 이거다.
아, 너무 예뻐.
완전 딱 내 사이즈인데?
지금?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를 찾기가 진짜 너무 어려워.
너무 감사한 선생님.
아유, 아닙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아치가 굉장히 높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이게 아치 라인이 딱 맞게 신발이 만들어져 있어.
괜찮아? 오케이.
아, 이걸 직접 볼 수 있다니 영광입니다.
<laughs> 아니, 와, 진짜 엄청 편하다.
아, 와.
맞긴 맞는데 너무 많이 뛰면 엄지발가락 아플 것 같아.
아,
골드가 좋아요, 난.
이것도?
딱 맞아.
아.
근데 이쁘다. 봤던 복싱 애들 중에 제일 편한 것 같고요.
그럼 이런 거 데일리로도 연습할 때.
근데 얘는 좀 발목 안 좋은 분들 딱 잡아주는 게 무슨 테이핑 느낌이어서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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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예!
<laughs> 좋아요.
<laughs> 아, 덥다.
다음 예정하고 있는 대회는 언제쯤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합?
네.
다음 시합은 제가 지금 미국에서 지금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데 만약에 3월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미국에서 하든 한국에서 하든 무조건 3월 달 안에는 시합을 한 번 더 할 계획입니다.
음.
저 티켓 한 장.
네?
티켓 한 장.
티켓이요?
네.
미국 오실 수 있어요.
네, 네, 저희 미국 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3월에 진짜 미국에 회의가 있어요.
그래요?
네.
일주만 맞으면
네.
어디로요?
위치가 맞아요.
저희는 LA.
아, LA 쪽에서요?
네.
저도 시합하면 LA 아니면 라스베가스 아니면 뉴욕 중이에요.
너무 나이스 타이밍이다. Good, good, good. 진짜로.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현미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